안녕하세요. 건강의 달인 건달입니다. 아메리칸 브랙퍼스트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식품이 있습니다. 바로 달걀과 커피인데요. 이 두 음식의 궁합은 과연 어떨까요? 먼저 이 두 식품에 대한 이야기를 하자면요. 어떤 유튜브에서는 아침에 달걀을 먹어라 또는 먹지 말아라 이런 이야기가 분분하더라고요. 물론 나름 이유가 있는 이야기이긴 합니다만 달걀은요, 단백질 식품 중에서도 소화가 잘 안 되는 단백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아침에 먹느냐 안 먹느냐 보다는요, 소화력이 좋으면 언제든지 드셔도 되고요. 소화력이 떨어진다라고 한다면 나누어서 드시든지 낮에 활동이 많으실 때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달걀이 이렇게 말이 많은 식품 중에 한 가지인데요. 예전에는 달걀 노른자에 콜레스테롤이 많이 함유되어져 있어서 건강에 안 좋은 식품으로 알려졌었던 때가 있었는데요. 이제는 그런 이야기가 쏙 들어갔습니다. 사실 달걀은요, 완전 식품에 가까울 정도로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져 있고요. 단백질도 풍부하기 때문에 하루에 두세 알 정도는요, 꾸준히 드시는 것이 좋다라고 저는 권장하고 있습니다. 커피의 경우에는요, 빈속에 드시는 것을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빈속에 드시게 되면요, 위를 자극해서 위산 분비를 촉진해서 속이 쓰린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이러한 작용은 소화를 돕는 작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필요에 따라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부 전문가분들은요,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스톨이 문제가 된다라고 주장하시지만요, 반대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폴리페놀 성분도 함유되어져 있기 때문에요, 과도한 섭취가 아니라고 한다면 저는 크게 문제가 될 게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커피 속의 카페인은요, 유산소 지구력을 향상시키고요, 대사를 촉진하여서요, 아침에 업무 능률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되죠. 커피에 함유된 폴리페놀 성분들은요, 활성산소로부터 내 몸을 보호해주고 노화를 억제하고 항암작용을 한다라는 이야기는 이미 널리 알려진 이야기죠. 커피도 장점이 많은 만큼 단점에 대한 이야기도 많은 편이죠. 카페인 중독 이야기부터 해서요, 골다공증을 유발하고 속쓰림의 원흉이 되기도 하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인다는 이야기까지 아주 무수히 많은 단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커피를 마셔야 할까요? 마시지 말아야 할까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중요한 것은요, 커피는 잘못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다만 본인에게 맞을 때 적당히 활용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요, 평소에는 커피를 즐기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힘이 필요하거나 강의 전에 에너지 보충이 필요할 때는요, 한 잔씩 마시는 편입니다. 이렇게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두 식품이 만나게 됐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오늘은 미국 건강의료 매체인 헬스에 소개된 커피와 달걀과 같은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을 같이 먹으면 얻을 수 있는 건강상의 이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달걀 후라이와 블랙커피를 같이 드시게 되면요, 몇 가지 건강상 이로운 효과를 얻을 수가 있게 되는데요. 커피와 달걀 속 단백질은요, 다양한 방법으로 건강을 향상시킬 수 있는 식품입니다. 커피에는 폴리페놀과 같은 항산화제가 풍부해서요, 심장병이라든지 당뇨는 물론이고요, 암과 같은 만성질환과 관련된 산화 스트레스를 퇴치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커피는요, 신체 기능 향상 및 체중 관리와도 관련이 아주 깊은데요. 커피는 지방을 녹여서 배출해주는 작용이 있고요, 이뇨작용을 통해서 수분을 조절하기 때문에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여기에 단백질을 보충하는 달걀을 드시게 되면은요, 근육을 포함하여서 여러 조직의 성장과 복구뿐만 아니라 평소에 그 기능을 유지하는 데도 꼭 필요한 필수 구성 성분이 될 수 있는 것이죠. 달걀의 단백질은 완전 단백질로서요, 다양한 신진대사를 지원하는 효소와 호르몬은 물론이고요, 기타 기능성 단백질을 생성하는 데도 필수적인 요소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걀 단백질과 커피를 함께 섭취하시게 되면은요, 운동 능력의 여러 측면을 향상시킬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단백질은요, 근육 조직을 복구하고 근육 성장을 촉진해서요, 근육 회복과 근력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활동적인 성인의 경우에는요, 하루에 체중 1kg당 1.4에서 2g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해야만 근육의 양을 형성하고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최소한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요, 성인 하루 체중 1kg당 0.8g 이상을 섭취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달걀 100g에는요, 단백질이 13g이나 함유되어져 있기 때문에 하루에 달걀 3개에서 4개 정도만 드셔도요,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이 보충이 됩니다. 커피의 주요 활성 성분인 카페인은요, 유산소 지구력을 향상시키고 근육 수축을 지원하면서 근육 피로를 지연시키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러한 효과는요, 체중 1kg당 3에서 6mg의 카페인을 섭취했을 때 가장 두드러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건 체중이 70kg인 성인이요, 아메리카노 2잔에서 3잔을 마셨을 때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적정한 운동량에 따라서요, 카페인은 조절해서 드시면 되겠죠.
커피와 달걀의 조합은요, 체중을 관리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단백질과 커피를 함께 섭취하게 되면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요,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육 손실을 예방하면서 체지방을 줄일 수 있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근육의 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요, 근육이 많으면 많을수록 대사량이 증가해서 더 많은 칼로리를 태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단백질은 포만감이 높은 식품이기 때문에요, 음식 섭취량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거기에다가 달걀 단백질은 글루카곤 유사 펩타이드 1과 콜레시스토키닌과 같은 식욕을 감소시키는 호르몬을 증가시키고요, 그렐린을 포함해서 배고픔을 느끼게 하는 호르몬을 낮춰주어서 포만감을 느낄 수 있게 하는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고기를 먹어야 배가 든든하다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이유가 있는 이야기였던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커피의 카페인은요, 대사를 촉진하고 지방을 녹여서 배출하는 작용도 있어서요, 다이어트를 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커피의 천연 화합물인 클로로겐산은요, 에너지 소비를 촉진하고 과도한 지방을 태우는 능력을 증가시켜서요, 복부 지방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달걀과 커피의 조합의 기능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치매가 걱정되시는 분들께는 좋은 소식이 될 것 같은데요. 커피와 달걀은 인지기능 향상을 시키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치매하면 기억력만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요. 나이가 들면 누구나 기억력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인지력이 떨어지게 되면 치매라고 부르게 되는 것이죠. 그만큼 나이가 들게 되면은요, 인지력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커피와 달걀은 모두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커피의 카페인은요, 주의력과 반응 시간을 증가시키는 자극제인 각성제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뇌의 아데노신 수용체를 차단해서 피로감을 지연시킴으로 인하여서 이러한 효과를 나타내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연구에 따르면요, 단백질 섭취량이 많을수록 인지기능 저하 위험이 낮아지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니까 완전 단백질 식품인 달걀도 잘 챙겨 드셔야겠죠. 더군다나 달걀의 노른자에는요, 불포화 지방산을 비롯하여서 두뇌 발달에 좋다라고 알려져 있는 레시틴도 풍부하게 함유되어져 있기 때문에 치매를 예방하는데 꼭 드셔야 될 것이 바로 달걀인 것입니다. 한 신경세포에서 다른 신경세포로 메시지를 전달하는 신경전달 물질을 생성하려면요, 적당한 단백질이 꼭 필요합니다. 이런 이유에서라도요, 단백질 섭취는 필수적인 것이 될 수 있겠죠. 오늘은 커피와 함께 달걀을 드시게 되면 좋은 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